A가 1이고 B가 1인 것까지 구했대잖아. 그럼 x의 제곱 마이너스 1x 플러스 1은 0의 두 근이 알파하고 베타잖아. 그럼 이것도 등식이니까 양변에 x 플러스 1을 곱하면은 이렇게 되잖아. 그럼 이건 x의 세제곱 플러스 1은 0이 돼서 여기서의 근은 여기서의 근도 되거든. 그래서 알파의 세제곱이 마이너스 1이야. 물론 베타의 세제곱도 마이너스 1이겠지. 그래서 알파의 몇 제곱이었나? 20제곱이었나? 알파의 20제곱이구나. 알파의 20제곱 플러스 베타의 20제곱은 알파의 18제곱 곱하기 알파의 제곱 베타의 18제곱 곱하기 베타의 제곱이잖아. 근데 요게 베타의 세제곱이 6제곱이니까 그냥 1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건 알파의 제곱 플러스 베타의 제곱이랑 같은 거고, 얘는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전체의 제곱에서 이 알파 베타 빼준 건데, 이때 알파 베타가 얘의 두 근이니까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두 근의 합이 1이고요. 두 근의 곱이 1입니다. 따라서 1 빼기 2가 돼서 마이너스 1이 답이야.